그게 작을 수밖에 없는 게 아직도 이 팔이 백 퍼센트 요, 여기서 요쪽으로 가야 되는데 아직 약간 이렇게 가.
네.
그래서 빠질 것 같은 것도 있다 보니까 힘이 들어가고 그래서 작아. 작고 몸도 여기에 백 퍼센트 이렇게 뭘 싣고 여기에 있다 보니까 앞으로 가다 보니까 여기서 멈추니까 여기 작아졌단 말이야. 지금 이 점이 작아. 요 정도야 지금. 근데 내가 얘기하는 건 여기다 완전히 싣고 요걸 요쪽에다 주는 상태에서 이렇게 깊게 가야 되거든. 깊게 이렇게 동작이 크게 가야 돼. 크게 느낌
좋아요.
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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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 안 되면 요 손을 있잖아요. 여기다 받쳐. 근데 얘를 받치면서 이쪽으로 밑, 살짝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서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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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 이렇게 가.
너무 팔꿈치를 찍지 마요. 이 느낌이야?
이해됐어요? 몸, 몸의 중심이 여기 와야 돼. 여기, 여기로. 여기로 와야 돼.
아니, 팔 뒤꿈치가 너무 작은 느낌인데.
이렇게. 이런 식으로.
팔, 팔 뒤꿈치를 찍으니까.